어서 오십시오. 여기 신자유시장 상회입니다. 고추가 그나저나 뭐 예를 들어서 못 팔고 하시더라도 상해 물건이 아니고, 그래서 이 고추 장사를 시초에 시작하는 이유는 그가 있습니다. 또 국산만 많이 추구하고 있고요. 주로 여기 압해도하고 해남 고추하고 이렇게 전라남도에서 제일 근데 좋다는 품목만 갖고 추구하고 있습니다. 고추도 판매하고 있습니다만 마늘 철이 되면은 마늘도 우리 국내산을 많이 갖다가 소비자들한테 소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농산물을 고추를 추구하는데 주로 농약 같은 것도 많이 안 오고 어떤 될 수 있으면 좋은 물건을 갖다 손님들한테 대접하기 위해서 팔고 있습니다. 애기들 필 때는 이제 거시기하고 해서 그때는 좀 생활이 좀 곤란하고 해서 좀 외로운 점이 많았습니다만 이제는 이제 나이가 먹고 거시기하고 해서 이제 이마만큼 거시기하고 했으니까 이제 좀 두 부부가 몸이 건강하고 하는 까지 최소한대로 하고 있겠습니다. 우리는 될 수 있으면 농산물을 좋은 품목으로 좋은 질적으로 좋은 것만 갖다가 손님들한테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서울이나 부산이고 전국적으로 택배가 있으면 제 환영합니다.